정국, 영 오피셜 차트서 GOLDEN Standing Next to You로 이 주 연속 차트인. 기사 입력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일팔 열두 시 육 분 기사 수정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일팔 열두 시 육 분. 엑스포츠 뉴스 김유진 기자. 글로벌 팝스타 방탄소년단 BTS 정국이 영국 음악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 십팔 일 이하 한국 시간 영국 오피셜 차트가 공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정국의 솔로 앨범 Golden이 앨범 차트 이십일 위에 자리했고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는 싱글 차트 삼십 위에 오르는 등 나란히 이 주 연속 차트인했다. Standing Next to You 외에도 더 키드 라로이, 더 키드 LAROI, 센트럴 씨, 센트럴 씨, 와의 협업곡 TOO MUCH 사십팔 위, 솔로 싱글 Seven, feat. 레토 오십사 위, 쓰리디, feat. 잭 하어로 칠십오 위 등 네 곡이 이번 주 싱글 차트에 포진했다. 이로써 정국은 이 차트에 이 주 연속으로 네 곡을 차트인시키며 글로벌 인기 순항을 이어갔다. Standing Next to You는 또 싱글 다운로드 구 위, 싱글 세일즈 십삼 위, 피지컬 싱글 십칠 위에 자리했다. Golden은 앨범 다운로드 육 위, 앨범 세일즈 십오 위, 피지컬 앨범 십팔 위, Scottish 앨범 이십일 위 등으로 상위권에 랭크됐다. 지난 십칠 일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가 발표한 최신 차트, 집계기간 십일월 십일 십육 일에 따르면 Golden과 Standing Next to You는 Weekly Top Album Global과 Weekly Top Song Global에서 각각 삼 위에 올랐다. 정국은 이처럼 두 차트에서 이 주 연속 톱 삼 불을 지키면서 장기 흥행에 시동을 걸었다. 한편 정국이 지난 칠월 발표한 솔로 싱글 Seven은 십팔 일 영국 음반산업협회로부터 실버 인증을 획득했다. 정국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싸이 이후 약 십 년 만에 이 협회로부터 싱글 작품으로 인증받은 케이팝 솔로 가수가 됐다. 영국 음반산업협회는 디지털 다운로드 수, 스트리밍 횟수, 실물 앨범 판매량 등을 종합해 실버 이십만 이상, 골드 사십만 이상, 플래티넘 육십만 이상, 멀티 플래티넘 백이십만 이상 인증을 수여한다. 정국, 영 오피셜 차트서 GOLDEN Standing Next to You로 이 주 연속 차트인. 기사 입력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일팔 열두 시 육 분 기사 수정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일팔 열두 시 육 분.
엑스포츠 뉴스 김유진 기자, 글로벌 팝스타 방탄소년단, BTS, 정국이 영국 음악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 십팔 일 이하 한국 시간 영국 오피셜 차트가 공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정국의 솔로 앨범 GOLDEN이 앨범 차트 이십일 위에 자리했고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는 싱글 차트 삼십 위에 오르는 등 나란히 이 주 연속 차트인했다. Standing Next to You 외에도 더 키드 라로이, 더 키드 LAROI, 센트럴 씨, 센트럴 씨, 와의 협업곡 TOO MUCH 사십팔 위, 솔로 싱글 Seven, feat. 레토 오십사 위, 쓰리디, feat. 잭 하어로 칠십오 위 등 네 곡이 이번 주 싱글 차트에 포진했다. 이로써 정국은 이 차트에 이 주 연속으로 네 곡을 차트인시키며 글로벌 인기 순항을 이어갔다. Standing Next to You는 또 싱글 다운로드 구 위, 싱글 세일즈 십삼 위, 피지컬 싱글 십칠 위에 자리했다. GOLDEN은 앨범 다운로드 육 위, 앨범 세일즈 십오 위, 피지컬 앨범 십팔 위, Scottish 앨범 이십일 위 등으로 상위권에 랭크됐다. 지난 십칠 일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가 발표한 최신 차트, 집계기간 십일월 십일 십육 일에 따르면 GOLDEN과 Standing Next to You는 Weekly Top Album Global과 Weekly Top Song Global에서 각각 삼 위에 올랐다. 정국은 이처럼 두 차트에서 이 주 연속 톱 삼 불을 지키면서 장기 흥행에 시동을 걸었다. 한편 정국이 지난 칠월 발표한 솔로 싱글 Seven은 십팔 일 영국 음반산업협회로부터 실버 인증을 획득했다. 정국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싸이 이후 약 십 년 만에 이 협회로부터 싱글 작품으로 인증받은 케이팝 솔로 가수가 됐다. 영국 음반산업협회는 디지털 다운로드 수, 스트리밍 횟수, 실물 앨범 판매량 등을 종합해 실버 이십만 이상, 골드 사십만 이상, 플래티넘 육십만 이상, 멀티 플래티넘 백이십만 이상 인증을 수여한다.